혼내주마.
상대도 안 되는군.
이제부터 내가 해결하지.
두두팝토이.
한번 해볼까? 훌륭해.
기분, 기분 좋아.
좋아.
어?
무슨 일을 꾸미는 거냐?
각오해라! 저 녀석을 해치워라!
감히 맛 좀 봐라! 이럴 수가! 혼내주마. 아직 멀었다. 말도 안 돼!
가만두지 않겠어! 이야! 이런... 으아! 지원이 필요하다.
상대도 안 되는군. 어? 누구냐?
이제부터 내가 해결하지.
감히 공격해라!
간지럽군. 소용없다. 내 공격을 막아보시지.
피해! 가만두지 않겠어. 얍! 싱겁군. 어? 어림없다. 날 이길 순 없다. 멍청하군.
어떻게 된 거지?
혼내주마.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. 한 번 더!
가소롭군.
내 공격을 막아보시지. 이럴 수가!
내 공격을 막아보시지.
내 차례군.
감히 날 이길 순 없다. 아직 멀었다.
가만두지 않겠어.
용서하지 않겠다. 이제 끝이다. 얍! 야호! 이겼다!